해볼게. 톡이든 뭐든. 어.
이거는 안 올리고 우리 식구들끼리만 보게끔 공유할게.
기분이 안 좋은 거야? 아니면 수술 상태가 안 좋은 거야?
아픈 거야? 애기가?
그런가 보다. 어. 어, 그거 어떻게 해야 되니?
그러니까 딸내미하고 같이 저 손주도 봐주고.
우리 딸, 우리 딸들은 뭐 좋다 그러겠는데 나는 아니거든. <laughs> 우리 신랑한테도 뭐라고 했냐면 내가 안 간다고 하면 나하고 원수 되니까.
아니 그리고 식당이 저기 단체 손님이 없으니까 복잡하지 않아서.
씨씨티비 저기 불교방송.
후유증이야. 위로해야 돼.
아니, 기침 때문에 힘들어.
아니 맛도 괜찮아.
어, 맛도 좋고 막 복잡하고 복잡하고 하지 않았어.
그러니까 왜 이렇게 수술까지 결단했는데 안 낫지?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어.
몰라. 기분이 depress 되어 있다고.
아, 그랬구나.
그래서 우리 언니 내가 따라서 그 불교방송 방송국 불성당 가서 뭐 보조해주고 막 이랬었거든.
호박 스프에 이렇게 치즈도 있다.
그러니까
언니가 그 일을 했어.
몽골의 순수한 양치즈일 거 아니야.
어, 우리 언니가 시를 써요. 시인 그래갖고 왜 근데
젖순.
응? 맛있지?
음,
치즈가 있어서.
오늘 점심은 유독 맛있네.
우리 한국 호박
하는 건 없어도 밥은 제때제때 잘 들어간다.
그럼 아니 남자가 없어서 여자 여섯 명이면 미안하겠어.
<laughs> 자기네는 말이라도 하지.
여기 어딘지 동서남북도 모르는데.
아니 그래서 내가 갈 때 우리 가이드님 이름 전화번호 여기 숙소 그리고 전화번호 이런 거 다 받아갈 거라고.
그래야지.
어. 우리 애가 몽골의 친구랑
밥도 아직 못 먹었잖아. 우리 스프까지만 나왔어. 남자들도 이제 나왔어, 스프.
시간이 안 찍히니까 또 만나는 거죠.
그냥 우리가
어.
감사합니다. 어머, 맛있게 드세요, 당신이.
한국말 잘해.
생선이야 고기야?
언니 이거 찍은 거 다 올려줄 거지?
고기야. 생선은 없지?
다 안 찍는다.
바다, 바다 것도 보고. 네, 감사합니다. 이게 막,
생선 것.
이게 감자인 줄 알았더니 브로콜리, 흰색 브로콜리네.
응.
이렇게 감자.
감자는 얘.
맛있게 드시와요.
닭고기 닭고기 같은데.
오늘은 다.
고기는 닭고기야.
음.